다 똑같아요.
하긴 다 길고 다 멋있고 옷빨 다 잘 받을 거 아니야.
네. 네.
대본이 없어. 메모형이.
인사 안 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부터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돼가지고 첫 패널로 모델 김현중님을 모셨습니다. 아, 민현중, 아, 이거 이거 긴장되네.
민현중이에요.
민현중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네.
와, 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민현중입니다.
아, 더 없어? <laughs> 아, 우리 모델 민현중님은 전 세계를 무대로 해서 어,
네. 전 세계는 아니고 몇 곳을 했죠. 전 세계면 아, 예.
아프가니스탄, 어, 또 한국을 또 대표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하셨고 모델을 넘어서 다양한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계신 게 지금 프로필 없지만 <laughs> 정말 이렇게 살고 있다고 해 빨리.
네. 네. 열 개는 없는데 이게 아, 네. 할 예정인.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그럼 됐어.
방송 나가고 오늘부로 그렇게 살길.
음. 아, 그렇지. 오늘부터 그렇게 열심히 살면 된다. 일반인들이 이제 궁금한 그런 직업들에 대해서 탐구를 하는 거니까 모델이란 어떤 직업인가를 한번.
결피? 궁피? <laughs> 힘든 직업?
모델분들 마른 게 혹시 약간 매칭이 좀 잘 안 되는 실제, 실제 생활이 좀
그거 봐. 의도하지 않은 거. 아무래도 시즌이 있으니까 잘 팔리는 일이 많은 시즌과 없는 시즌 잘 구분해서 잘 아껴서 잘 <laughs> 이어가는 게 흔히 말하는 일 퍼센트들은 그래도 일 년 내내 배부르지 않아요.
음. <laughs> 너도 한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되지 않냐 그래도?
이십 퍼센트 할게요.
<laughs> 되게 많구나 모델이. 난 주변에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되게 많죠. 아,
아, 궁핍했던 시간이 좀 있었겠네.
열아홉 살 때 이제 모델 하겠다고 해보자 막상 올라왔는데 멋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죠.
아, 우리 고향을 떠나서.
우물 아니었고 우물도 아니었고 야 <laughs> 한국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게 서울 패션위크죠.
우리 동네 제법 큰, 큰 우물이야. 지디피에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학여울에서 했는데 그거를 서야 모델로서 약간 인정받는 그런 섰죠?
어, 섰어. 그래서? 바로?
아니죠. 그걸 얘기하려고.
아, 어떻게?
처음에는 진짜 그거 쓰려고 막 한겨울에도 엄청 기다리는 거죠. 밖에서 디자이너 사무실 앞에 디자이너 한번 보기 위해 오디션을 보는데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 서울 패션위크 오디션이 열리면 한국에 있는 회사 모델 회사들 대학교들 디자이너 선생님들 앞에 앉아있고 말 그대로 워킹을 하는 모델센터 일 조 다섯 명 출발한 다음에 이름 누구 백팔십칠 막 이렇게 들어오고 제가 지금이야 얘기하는데 다 똑같아요.
어디서 기다려? 오, 아, 오디션 같은 거 봐? 어, 어. 아.
<laughs> 너무 많이 보면 다 똑같아요.
<laughs> 하긴 다 길고 다 멋있고 옷빨 다 잘 받을 거 아니야.
네. 네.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거기서 눈에 띄면 어, 그게 끝나면 이제 개인적으로의 노력, 프로필 사진을 뽑고 경력서 찾아다니면서 이제 그 쇼에 쓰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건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군계 일학인 거지. 음, 음,
정보도 없고 디자이너 선생님 저 때까지만 해도 스마트폰도 없었죠. 스마트폰이 있었나?
어.
<laughs> 너무 나이가 많아 보여.
예전에는 그런 기획사를 찾는 거 자체가 너무 어렵겠.
그리고 겁이 많잖아요. 내가 섣불리 찾아 들어가도 되나? 깡도 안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 깡깡깡.
그때 당 <laughs> 한 번은 제가 혼난 적이 있어요.
<laughs>
내가 너무 쓰고 싶으니까 하루에 막 여덟 번, 아홉 번 만날 수 있을 때까지. 근데 이게 되게 가슴 아픈 비하인데 혼나서 야, 너 열정 높이 산다.
어.
너 내일 리허설 나와.
아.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성공했네.
<laughs> 아, 내가 회사 없어도 나는 가능성이 있구나.
성공했네.
리허설 나왔는데 리허설만 하고 안 부르.
기억나요. 되게 아 이거 현타가 너무 오는데 이게 모델이라는 직업을 내가 해야 되나? 이런 게 오잖아요. 근데 비교하면 안 되거든. 나는 난데 비교했으면 안 되는데 음.
음. 내 에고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좌절하게 되고.
어 그리고 멍청한 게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을 간, 내 스타일을 좋아하는 선생님한테 갔었어야 되는데 네, 네.
어. 아, 그래서 나를 너를 아, 이 상품을 쓰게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되게 꿀 꿀팁이다.
네. 전 애교가 되게 많고, 근데 제 생긴 거는 예.
어. 차갑지?
나는 이런 쇼를 갔었어야 돼. 이런 쇼를 가고 있으니까 아, 왜 나는 선생님들이 나 올 때마다 다른 선생님을 추천해주는. 군대를 갔죠.
음.
몸만 만들자. 상병 대기를 기다려. 저 때까지만 전역하자마자 두 개의 쇼인가 그 다음 쇼인가 다섯 개인가 섰어요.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모델에서는 약간 어느 정도 그래도 높은 포지션에 있는.
높진 않고 겪을 수 있는 대부분의 일을 겪어봤죠.
음. 그러면 약간 이제 이런 것도 나는 평소에 그냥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던 게, 모델분들은 아무래도 클럽 같은 데 간다든지 술집 같은 데 앉아있는다든지 누가 와서 말을 걸 수도 있잖아. 근데 나는 살면서 누가 와서 나한테 말을 건 적이 한 번도 없어. 도를 아십니까 말고. <laughs> 그런 경험이 있어. 그러면. 왜냐면 그리고 옷도 예를 들어서 같은 옷을 입어도 나랑 차이가 날까. 이거 나는 이런 거 못 입어. 이거 입으면 사람들이 거진 줄 알아.
일단은 모델 친구들이랑 다니면 이 친구들끼리 저희끼리 모여있는 것만 해도 막 좀 좋았죠.
아, 그 자체만 해도 어,
막 으쓱으쓱하고 막. 근데 이- 요즘에는 또 그런 게 없어요. 다 크니까 이게 좀 시너지 효과가 있었는데, 근데 고향 애들 만나면 나만 크니까 제일 <laughs> 이상한 애가 되는 거고.
음, 음. <laughs> 그 나 같은 경우 옛날에 그런 사람 무리가 있으면 살짝 그
확실한 건 친구들은 다 순수해.
모델로서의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루고 났을 때 지금 느껴지는 그 고민 같은 건 뭐가 있을까?
너 모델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하게? 어른들이 얘기했을 때 안정적인 직장을 가져야지. 너 지금 스무 살 초반에 너 지금은 좋아. 근데 너 나중에 뭐 하게? 근데 이거를 지금 느끼는 거죠. 지금 이제 나이가 체감될 나이가 된 거죠.
아,
근데 제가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아 내가 이 모델한 걸 후회 막 이- 이런 건 전혀 일도 없고, 나는 그래서 지금 회사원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도 없어요. 나는 그럼 여기서 뭘 할까를 생각 하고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막 이제 오디션을 보면 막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적으면 한 번, 많으면 막 백 번, 열 번 이렇게 한다.
음, 음, 음.
직, 내 직장만 가지면 일단 오디션은, 인생의 오디션은 일단 당분간은 예, 끝난 거잖아요.
잘 안, 안 보지, 안 보지. 그 다음 이직을 하기 전까지 면접을 안 보니까.
예. 근데 이제 모델이나 막 이쪽 계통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내가 되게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고 내 스케줄이 막 자유분방한데, 단점은 나는 이 쇼 때문에 오디션을 보고 이걸 끝나면 또 봐야 돼.
음.
일 위를 위해서.
계속 나를 테스트를 해야 되네.
새로운 일을 가려면 또 오디션을 봐야 되고, 얼굴도 상품이라고 계속 이용되면 재미없어지거든요.
아, 어, 어, 어,
서른 살이 되고 마흔 살이 되고 오십 살이 된다고 하면 계속 한다고 하면 이게 제가 볼 때 한계치가 있는 거죠. 근데 대부분 막 오 년 정도에서 많이 딴 길로 가거나, 근데 다른 길로 간 게 패배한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되게 현명한 거고 똑똑한 거고.
어, 음, 음.
사랑을 받아보면 이게 맛이 너무 달콤하니까.
음. 아.
저가 아는 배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작품을 들어가서 사랑을 받으면 꿀물에 자기 몸을 빠친 것 같다고. 근데 이게 너무 달콤한 거예요.
아. 아.
사랑을 받아야 움직이는 거고, 나는 대중들한테 어떻게 사랑을 받을까 계속 고민하게 되고 계속 내 자신을 찾게 되고 이런 직업 같아요.
음. 음. 최근에 그러면은 쇼를 할 수 있는 기회나 이런 게 많이 줄다 보니까.
없죠. 올해는 진짜 저는 생활적으로는 어려운 모델이 아니었어요. 나는 그래도 십 년 동안 꾸준히 찾아주는 선생님들 거 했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와, 나는 이게 나한테까지 이렇게 와?
음.
근데 모든 프리랜서들이 지금 엄청 힘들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상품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했을 때 이제 사람들을 모여서 이 제품을 소개하고 모일라 보여주려고 저희들을 쓰는 거잖아요. 사람이 모이면 안 되니까 <laughs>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지. 방법이 없네. <laughs> 모이지 못하니까 보여줄 방법이 없어. 그래서 약간 지금 그럼 조금 이제 약간 힘들긴 하겠네.
저 요즘 짜증도 많아지고 되게 요즘 모델도 보면 별의별 일을 다 해요. 저희가 촬영이 들어오면 스케줄 빼야 되잖아요. 이런 것도 봐주는 사장님을 찾아봐야 되고, 또 막 요즘에는 진짜 말 그대로 쿠팡하는 애들도 엄청 많고, 지금 이렇게 다 모델이 힘들어질 줄 몰랐죠.
근데 솔직히 해외에서는 되게 좀 좋았.
홍콩에서는 되게 잘 풀렸었어요. 밀라노, 파리 여기 갔을 때는 첫 시즌 치고는 세 가지 하고 막 이렇게 했으니까 괜찮은 건데, 아, 남들이 아는 쇼를 쓰고 싶은 거야.
음. 아, 좀 되게 유명한 이런 딱, 어, 딱, 아.
막 루이비통, 막 디올. 제가 여기까지 이젠 서른 이젠 느낀 거죠. 내가 이거를 계속 쫓기에는 내가 노력을 너무 안 하는 사람인 거예요.
음. 아. <laughs> 근데 그 대단한 게 사실은 해외에 가서 무대에 섰다는 자체도 엄청난 거야, 사실.
<laughs> 모델을 막 꿈꾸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확실히 얘기해주고 싶은 게, 주위에서 뭐라고 해도 누가 터질지 아무도 몰라.
음.
야, 너 진짜 해외 나가면 잘 될 것 같아. 이거는 다 저희끼리만 판단하는 거야. 다 그냥 우리끼리 다 클라이언트들이고, 음, 아, 이걸 알았으면 <laughs> 나 안 써준다는 <laughs> 디자이너 안 찾아갔겠죠.
아, 또 대중도 평가를 하는 거고. <laughs> 그래, 저 그러면 모델이 되려면 가장 빠른 방법이 있어.
모델이 되려면 옛날에는 워킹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 요즘에는 그런 틀을 많이 깼잖아요.
음. 음.
해외 갔는데 밀라노 회사 애가 너 학교 어디 나왔어? 그러니까 나 모델과 나왔다. 너네는 특이한 나라라고.
음.
어떻게 모델과가 있냐고. 모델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음. 아, 그게, 아, 여기 해외 마인드 다르네.
예, 내가 직장을 하다가 그냥 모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사진만 있으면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하면 저는 회사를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유명 회사들의 오디션을 봐서 그 회사에 들어가라.
네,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어.
모든 일을 할 때 내 사무실이 있고 내 명함이 있어야 일을 시작하잖아요.
음. 음.
모델들은 내 명함은 사진이에요.
음.
프로필 사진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아, 프로필 사진이 꼭 있어야 된다.
네, 베이스가 됐고 나는 그냥 시작해보고 싶어 하면 내 프로필 사진을 찍고 내가 회사한테 보내야 되잖아요.
음.
내 명함을 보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일단 시작조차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어, 어, 어. 아.
되게 팁을 주자면 제가 생각하는 팁이에요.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사진을 찍는 팁인데 뭘 안 하려고 해야 사진이 제일 잘 나와요.
어, 어, 어.
툭툭 찍은 거니까 그래도 티가 많이 나, 안 나지 않을까.
음.
저 막 초반에는 막 이상한 짓 많이 해가지고 사진 엄청 막 못 쓴다고 막 던지고.
아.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 좀 이런 거를 잘 대처해서 반대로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이나 이제 목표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
저는 일단은 일단은 아무래도 연기 쪽으로 하고 싶죠. 제가 가능성만 있다고 하면.
음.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쉽지 않은 거 알기 때문에 섣부른 것 같고, 막 제가 에이전시도 차려보고 싶고, 아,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여러 가지 이제, 어, 여러 가지. 음.
지금 딱 지금 생각이.
마지막으로 이제 아, 아직 없지만 구독자들에게 <laughs> 한마디 하면서.
일단 첫 번째 구독자가 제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네가 찍고 네가 구독하면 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네.
그러면 되는 거지. 어.
일단은 앞으로도 이제 승승장구 하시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웃기다. 숭숭상그 아, 이거 웃기다. 어,
저 역시도 이제 다른 직업이 너무 궁금한 게 많잖아요.
음.
보이는 모습 말고 보이지 않는 그런 환경들을 많이 얘기해 주시면.
아, 그치, 그치. 아, 오케이. 이거는 메모를 좀 해놔야겠다.
네. 구독, 좋아요.
아, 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네가 구독과 그럼 내가 좋아요는 이거 우리가 사랑입니다.
어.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때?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구독과 아, 아니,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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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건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케이.
야, 됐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깔끔한 첫 촬영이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저는 끝났어.
음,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